정도 이하로 contact force를 유지하면서 골 위치로 이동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살짝 살짝 넘을 수는 있는데요. 그 이상의 힘은 이제 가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도착하고, 자, 이런 건요, 이런 환경이 아니라 실제 환경, 사람과 interaction을 하는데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가 있는 곳에서는 이 헨리 에반스라고 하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지마비 환자에게 이 로봇을 서비스를 제공하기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담요를 덮어준다든지 면도를 해준다든지 닦아준다든지 할 때 이런 로봇을 사용하는데요. 어, 어느 정도 일정 이상의 힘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환자에게 거부감이 없어요. 뭐 당연히 하도 로봇을 많이 사용해서 웃고 있긴 한데 실제로 어느 정도 이상의 힘은 작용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planning입니다. 자, planning은요, 로봇이 어떤 골에 다가갈 때 필요한 일련의 동작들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하면요, 어떤 constraint를 만족시키면서, 예를 들어 obstacle에 닿지 않으면서, 그리고 어, 어떤 측면에 대해서 optimization 하면서 뭔가 부드러운 동작을 만들어낸다든가 아니면 shortest path를 만들어낸다든가 이런 거 이런 동작을 하게 하는 모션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뭐 그림과 같이요. 어떤 시작점에서 출발해서 골까지 갈 때 obstacle들을 피하고 smooth한 path를 만들어낼 거예요. 자, 조금 더 깊게 가기 전에 두 가지 단어를 먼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planner가 complete하다. 이거는 어떤 문제가 존재하고 거기에 path가 존재했을 때 그 플래너는 그 path를 찾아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문제에 path가 존재하지 않는다면은 일정한 시간 내에 path는 없다라고 답하는 플래너. 우리는 그걸 complete하다고 해요. 그리고 planner가 optimal하다. 그럴 때는요, 어, 로봇이 어떤 least cost path 아니면은 뭐 shortest path를 찾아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planning 분야에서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카테고리를 말씀드릴게요. 뭐 컴퓨터 공학과 분들은 아마 한 번 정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A star 이런 거는 이제 search based planner로 분류되고요. 그 다음에 RRT 같이 랜덤하게 뭔가 path를 만들어내는 걸 sampling based planner. 그 다음에 그런 plan들을 optimization하는 trajectory optimization planner, based planner 이런 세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자, 먼저 search based planner는요. 어, 예를 들어서 투디 환경에서 어떤 지점에서 지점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그런 환경을 discretize 하고 그거를 그래프 구조로 바꾼 다음에 거기서 path를 찾는 방법입니다. 자, 대표적인 방법으로는요, A star가 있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 위치의 주변에 있는 노드들의 cost를 다 하나씩 하나씩 열어보고 거기서 제일 작은 cost를 갖는 노드들을 선택해서 골 지점까지 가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요, 최악의 경우에는 모든 노드들을 다 열어볼 수 있기 때문에 complete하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least cost path, least cost를 가진 노드들만 선택하기 때문에 optimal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 이 cost function에 따라서 모든 노드를 다 열어보는 최악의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뭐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자, 다음은 sampling based planner입니다. 아까는 이제 주변에 있는 노드를 다 열어봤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랜덤하게 열어보는 거예요, 노드들을. 자, probabilistic roadmap이라고 하는 건요, 전체 map에서 노드들을 랜덤하게 다 샘플링한 다음에요, 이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 지점에서 끝 위치까지 도달 가능한지를 계속 파악하는 겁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이제 알알티라고 해서 시작점에서 트리를 계속 랜덤하게 뻗쳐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path를 결국엔 찾죠. 이게 무한히 계속 노드를 랜덤 샘플링 하다 보면요, 어떻게든 골에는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확률적으로 complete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아까 search based method는요, 이제 high dimension, 뭐 joint가 엄청 많은 로봇, 거기서는 이제 모든 노드를 열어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어렵지만 이런 random method를 사용하면은 어느 정도 쉽습니다. 자, 문제는요, path가 smooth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optimal하지 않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쓰면요, 이제 이런 휴머노이드 같이 joint가 많은 로봇, 전신을 다 사용해서 물건을 올려놓는 그런 동작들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적합한 동영상인지 모르겠는데요. 원래 이거를 하신 뭐 커프너 교수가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알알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이런 전신을 사용한 이런 pick and place가 어려웠는데 알알티를 사용하면서 너무 금방 해결할 수 있었다고. 자, 다음은 trajectory optimization based planner입니다. 뭐 configuration space든 task space든 일단 path를 한번 찾아내면은 어떤 기준에 대해서 그 플랜을 이제 optimization 해 나가는 거예요. 뭔가 smooth하게 만든다던가 obstacle을 피한다던가 살살살살 trajectory를 바꾸죠. 그래서 결국 이동해 나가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optimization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에 존재하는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을 결합하기 쉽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처음에 존재하는 그 trajectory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complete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이 세 그룹의 planning 알고리즘들은요, 각각 따로따로 개발이 되어졌었어요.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요, 서로의 분야를 장점을 서로 따서 이제 모방해서 발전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RRT star라고 하는 건요, RRT 같은 경우에는 이제 optimal한 planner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search based planner는 optimal했고요. 그래서 살짝 completeness를 약간 포기하고 optimality를 추가하는 그런 방향이고요. Stomp라고 하는 거는 어, 방금 전 맨 마지막에 동영상에서 보신 그 chomp라는 method인데 결국 얘는 이제 completeness가 없었는데 이제 랜덤 이런 알알티 쪽에 이제 랜덤한 샘플링을 차용함으로써 completeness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perception과 에이아이예요. 이건 이제 뒷분들이 설명해 주실 것 같아서 많이 하지는 않겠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뭐 artificial intelligence에서 manipulation에 사용되는 알고리즘은 이제 보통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아는 한 하나는 learning from demonstration, 하나는 뭐 inverse reinforcement learning. 이제 엘에프디 같은 경우에 이제 석사 때까지 제가 했었던 건데 사람이 어떤 동작을 하면 그 동작을 배우고 그거를 이제 뭐 재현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유사 상황에서는 똑같은 동작을 사람처럼 이렇게 재현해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perception에서 뭐 머리에 다는 이 눈 이거를 제외하고 실제 arm에다가 장착할 수 있는 센서는 생각하면 굉장히 많아요. 보통 산업용 로봇에서는 뭐 에프티 센서를 많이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hand 끝에다가 카메라를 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추가해서요. 요새는 arm 표면에다가 스킨, 사람처럼 스킨을 입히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proximity sensing이라고 해서 여기서 아마 적외선인가 초음파를 발사를 해요. 그래서 근거리에 어떤 물체가 있는지를 닿지 않고 판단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손가락은 어떤 물체를 닿으면요, 이게 어떤 재질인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gel site 센서라는 걸 활용해서 그런 텍스처를 파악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더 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요, 이 스킨 센서, 특히 fabric based tactile sensor라고 하는 것인데요. 전도성이 있는 천 두 개 사이에 저항이 있는 천을 하나 두면요, 우리가 이렇게 눌렀을 때 이 저항의 값이 변해요. 그럼 voltage 값이 변하고, 그래서 물체가 어디에 이렇게 닿았을 때 전압 값이 변하는 걸 이용을 해서 어, 이거를 이제 환경에 매핑을 할 수가 있어요. 특히 딱딱한 물체를 닿았거나 소프트한 물체를 닿았거나 했을 때 이 전압의 변화가 다르기 때문에 뭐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들을 이용하면은 그 물체 두 개를 구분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보이시는 건요, 이제 나름 정글 환경을 이제 재현해낸 건데요. 나무와 수풀이 있을 때 나무에 닿았을 때 이 딱딱하니까 그 딱딱한 것만을 판별해내서 삼 차원 point cloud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자, 이런 방법은요, 비전이랑 결합되면요, 우리가 물체를 한번 쫙 보고 이게 같은 물체네, 그리고 만져보고 만져봐서 이게 만약에 딱딱하면 이 전체는 딱딱한 물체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나무 같은 물체들을 다 파악을 하고요. 만져보고 딱딱하면 아, 요거는 피해가야 된다, 그런 걸 하고 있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우신 어, model predictive controller, 그 다음에 haptic, 방금 전에 mapping 같은 거, 그리고 RIT 같은 플래너들을 활용하면요. 로봇이 본 적이 없는 환경에 갔을 때, 만약에 불이 깜깜해서 비전도 전혀 못 쓸 때, 그러면은 물체를 이렇게 하나하나 만져가면서 그 환경을 mapping을 하고 결국 원하는 목적지가 있는 곳에 들어갈 수 있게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밖에도요, 우리가 manipulation 분야에서 해결해야 될 것은 굉장히 많아요. 어, 특히 뭐 compliant manipulation, 우리가 어떤 물체를 이렇게 잡고 이동시킬 때 그냥 포지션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은 그 물체에 맞는 힘을 이렇게 작용시키고 있어요. 이런 거를 뭐 배울 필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에게 뭔가를 먹인다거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때 이게 정말 task가 성공적으로 수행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그런 거를 파악해야 하는 manipulation 모니터링이 필요하고요. 최종적으로는 사람과 같이 사는 환경에서 사람을 이게 뭔가 먹여주고 닦아주고 같이 협업을 하고 해야 하는 이제 manipulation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이 manipulation 분야에 필요한 다섯 가지 세부 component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뭐 최근에 존재하는 이제 haptic manipulation 쪽에서는 contact force를 뭐 제어하고 환경을 인식해서 파악하고 map을 만들고 그걸 이용해서 planning을 할 수 있음을 알려드렸습니다. 향후에 이런 기술이 여러 분야에서 많이 사용될 거예요. 여러분도 나중에 robotics를 하게 되시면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으셨죠? 어, 일단 질문 받기 전에 어, 거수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로 해서 오가 너무 어려웠다. 일이 가장 쉬웠다. 알겠죠? 너무 쉬웠다. 뭐. <laughs> 너무 쉬웠다 없으세요? 이. 약간 쉬웠다. 삼. 적절했다. 사. 약간 어려웠다. 오. 너무 어려웠다. 석 박사님 왜 그러세요? <laughs> 네. 어, 제가 저, 저도 약간 planning을 했었는데 어, 저도 한 대부분 알지만 모르는 내용도 있었어요. 그리고 되게 쉽게 설명하라고 하셨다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 되게. 그래서 아까는 막 난이도 실패했다고 막 그렇게 좀 앓는 소리 하셨는데 지금 너무 잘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그러면은 질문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설명, 예, 강연 잘 들었고요. 저 여쭤보고 싶은 게 아까 impedance control이랑 model predictive control 설명해 주셨잖아요. 그 개념적으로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지가 궁금하고 둘 차이점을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Model predictive controller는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quadratic programming이라는 걸 사용을 해요. Optimization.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맨 밑에 이제 objective function을 이제 하나 이렇게 써드렸는데요. 아, 기본적으로 impedance control에서는 그냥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스프링이랑 댐퍼 연결돼서 그냥 뭔가 용수철에 연결된 것처럼 그냥 로봇이 움직여라. 매우 단순한 구조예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로봇이 뭐 joint limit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intelligent한 뭔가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람 이제 어떻게 이거를 해결할 것인가, 뭔가 joint command를 목적에 맞게 변형시키고 싶은데 이런 compliance를 활용하면서, 그래서 생각해낸 게 이제 무슨 이제 optimization method예요. 기본적으로 이제 end effector가 어딘가로 이렇게 다가갈 때 필요한 joint command를 구하고요. 이 joint command가 만약에 이제 joint limit을 넘어선다거나 어떤 force를 더 많이 낸다고 한다면은, 우리 이제 칠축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redundancy가 존재하잖아요. 아니면은 end effector 아예 위치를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force를 조금 덜 주는, 그래서 force를 조금 덜 주고 joint limit을 넘지 않는 그런 joint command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Sub-optimal 할 수 있죠.
근데 impedance control 할 때도 그 힘 force control을 하는 거 아닌가요? 기본적으로?
Force control을 하죠. 하지만 만약에 그게 이제 십 뉴턴을 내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오 뉴턴밖에 내고 싶지 않아요. 근데 impedance control에서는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더 이상. 이미 이 스프링에 연결돼서 그냥 아주 단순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뭔가 여기에 조이, 이제 로봇의 이제 기구적 특성을 뭔가 활용한다거나 아니면 로봇이 가는 위치가 아니라 조금 단, 다른 데로 이동시키면 이 force를 줄일 수 있는데, 임피던스는 그냥 계속 그 방향으로 당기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다른 방법을 이제 찾는 거죠. 약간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조금 더, 조금 더 깊게 <laughs> 들어갈 수는 있어요.
조금 이따가 일단 개인적으로 물어보시죠.
예, 예, 저 왼쪽의 모델을 제가 지금 설명을 안 했는데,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강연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그 궁금한 게 manipulation 할 때 약간 rigid한 object를 건드릴 수도 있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힘을 조금만 주면 뭐 깨진다거나 살짝 건드리면 찢어진다거나 아니면 되게 그 deform 되게 굉장히 변형이 쉬, 쉬운 soft한 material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잡거나 뭔가 조작을 하려고 할 때는 이렇게 단순하게 힘 힘을 가지고 아마 그러니까 뭔가 잡았을 때 이게 제대로 잡기 위해서 힘으로 피드백을 받을 것 같긴 한데 힘만 가지고 잘못 피드백을 하면은 피드백하는 사이에 이게 object가 부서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혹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진행되는 연구들이나 방향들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이 제가 알고 있는 연구들 중에서는 예를 들어서 환자한테 옷 같은 걸 입힐 때 옷이란 거는 굉장히 flexible 하잖아요. 이거를 dynamics를 모델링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옷을 이렇게 잡고 사람에게 넣으면서 사람의 몸에 닿으면서 이 옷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이런 걸 예측해서 이렇게 힘을 좀 더 로봇의 위치를 조정한다든지 뭔가 힘을 조정한다든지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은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deformable한 object를 모델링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솔직히 어려워요. 뭐 기존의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을 활용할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저도 뭐 이제 좀 soft한 object, 예를 들어서 고무로 된 스푼, 그래서 사람 입에다가 넣어주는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요. 결국에 그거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없으니까요. 결국은 저는 에프티 센서를 손끝에 붙여서 사용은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알아봐야 될 좀 깊은 질문인 것 같아요.
네, 다른 분 질문 있으세요? 네, 저, 저, 분.
아, 예. 발표 잘 들었고요. 아까 그 redundancy manipulator에서 internal motion으로 유명한 동영상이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마지막 부분에서 분명히 end effector가 조금은 떨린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근데 분명히 internal motion을 함에도 불구하고 end effector가 왜 떨리게 되는지 그게 궁금했어요.
예, 그, 자, 여기 이제 십구.